예, 다 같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아멘. 예, 오늘 4부 예배는 교사대학과 함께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훈련 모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눌 건데요. 넓은 의미로 모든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가르칠 책임을 가졌습니다. 세상 속에서 기독교의 진리를 드러내야 할 때도 있고, 또한 교회 속에서 각자 직분에 따라 서로를 권유하고 또한 세워주는 그러한 입장에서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나의 자녀를 양육하는 입장에서도 우리는 모두 가르쳐야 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제자를 삼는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의무입니다. 마태복음의 결론에 보면 예수님께서 명령하시기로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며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맞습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입니다. 귀에 박히도록 그렇게 들었지만 사실 우리는 이렇게 실천하지 잘 못합니다. 누가복음 13장에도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나무 비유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러나 열매가 자라지 않았어요. 어느 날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 지기에게 내가 3년을 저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얻으려고 하였거늘 열매가 나지 않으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장성한 그리스도인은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일 수도 있지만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제자 삼는 일에 있어서도 열매를 맺어야 할 부담을 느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기술이나 스킬을 습득하기보다 교사로서 성도로서의 사명과 정신을 한 번 더 되새기고 새롭게 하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본인이 원하든 또 원하지 않든 간에 리더가 됩니다. 왜냐하면 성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고 모델로 삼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따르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왜 하필 예수님이 우리의 모델이 될까? 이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이지만 예수님은 12제자를 세우셨고요. 또한 70인을 파송 보내셨고요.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21억 4천만 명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도저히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한 가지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오셔야만 했는가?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과 과연 어떤 상관이 있으신가? 그것에 대한 이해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또 로마서 5장 10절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하나님이 없어서 목마르고 또한 헛된 것으로 하나님의 그 빈 공허, 빈자리를 채우려 하는 죄된 삶을 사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의 화해 또 화목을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핵심 사역은 이렇게 십자가 사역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중요한 예수님의 사역은 바로 제자 삼기였습니다. 교사로서 롤모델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제자들을 훈련시켰을까요? 먼저 예수님의 방법은 함께함이었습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함. 예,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하려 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사랑하셨고 그만큼 함께하려고 시간을 투자하시고 노력하셨습니다. 먼저 함께함이라는 그런 것은 우리의 어떤 관계에 대한 오해의 부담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는데요. 예를 들면 서로 사랑하는 관계에서 무엇인가를 해야 하는 압박감을 느낀다면 그것은 사실 진정한 사랑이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사이에서는 그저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그 함께하는 것이 매우 소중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왜 함께하려고 하셨냐면 자신과의 제자들과 교제로 하여금 자신을 깨닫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고백하는 그런 제자가 되도록 하려고 하셨던 겁니다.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이제 새로 전도사님이 오셔서 교역자분들과 같이 밥을 먹으러 갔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전도사님이랑 굉장히 친한데요. 그 전도사님이 이제 그때는 신혼이셨습니다. 이제 근데 사역을 하시기에는 너무 거리가 멀어서 교회 측에서 좀 배려를 해주려고, 아, 여기 교회에 작은 방이 있다. 거기 숙식도 되고 어떻게 생활이 조금 되니까 토요일에는 그냥 여기 있고 주일날 사역하고 그렇게 하면 어떻겠냐. 그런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는 떨어지는 것이 힘듭니다. <laughs> 그렇게 하면서 서로를 막 흐뭇하게 바라보시는데 저는 참 외롭더라고요. 자, 결혼 10년 차 또 20년 차 되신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만약에 옆자리에 배우자가 만약에 같이 앉아 계시다면 한번 이렇게 말씀해 보세요. 당신도 나와 떨어져 있는 게 힘들지? 이렇게 한번, 당신도 나와 떨어지는 게 힘들지? 예, 그렇습니다. <laughs> 성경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사 함께 있고 함께 지내고 함께 하고 이런 표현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함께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셨어요. 왜냐하면 함께해야 교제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이신 자신으로 하여금 제자들이 그렇게 변화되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로. 근데 만약에 지금의 어떤 교육 환경처럼 어떤 스승과 제자와의 관계가 과외처럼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그런 관계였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제자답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셨고 함께 한다는 것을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얼마나 애를 쓰셨는지 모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왜 부르셨습니까? 그냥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만 시키려고 부르신 게 아닙니다. 바로 교제하려고 우리를 찾으신 겁니다. 또한 우리가 기도를 왜 합니까? 기도는 단순히 필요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해 하는 것처럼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과의 교제는 우선적입니다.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고 계시는 또 어떤 직분을 감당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으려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얼마나 나의 열매, 나의 아이들과 함께 하려고 하십니까? 함께하며 마음을 나눈 것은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을 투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서 되돌아봐야 할 모습은 내 학생, 내 아이들에게 주말마다 하나님은 너를 사랑하셔 그렇게 말만 하고 되돌아서서는 아이들을 조금도 생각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한다기보단 그냥 정보의 전달일 뿐입니다. 차라리 주중에 찾아가서 떡볶이 먹으면서 떡볶이 사주면서 잘 지냈니? 한 주간 힘든 일은 없었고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그 마음을 방문하는 그러한 태도, 그러한 노력이 오히려 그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데 매우 인격적인 방법이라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날 방송에서 어떤 가축업에 대한 그런 방송을 봤어요. 그 가축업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바쁘시더라고요. 아침 일찍부터 막 사료 주고 또 집 깔고 또 배변물 또 치우고 점심 되면 또 사료 주고 집 깔고 배변 치우고 저녁 되면 또 사료 주고 막 그렇게 너무 너무 바빴습니다. 항상 그 동물들과 곁에 있으면서 그 상태를 보고 아, 얘가 지금 어떤 시기인가 그것을 살펴보는 그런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분이 말씀하시기로 가장 가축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축에 대한 성실한 관심, 곁에 있는 것, 그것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가축업도 사랑이 없으면 못한답니다. 이러면서 우리가 드는 생각이 가축을 키우는데도 이렇게 성실한 관심을 함께함을 요구하는데 우리가 우리의 제자를 기르는 데는 얼마나 성실하게 관심을 갖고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 말이 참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사랑의 반대는 싫어함이 아니라 무관심이다. 두 번째, 목적이 있는 동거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해보겠습니다. 목적이 있는 동거. 예, 예수님께서 제자를 삼으시고 3년 동안 함께 하신 데는 의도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 우리가 길러야 할 열매들의 방향은 그들이 마침내 몸된 교회를 세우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하는 것, 그것입니다. 예수님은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같이 먹고 자고 걸으면서 함께하면서 자기 자신을 가르치셨고, 예수님 내 자신이 없어도 나의 제자가 제자를 삼고 가르치며 마침내 세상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 수 있는 그런 삶, 그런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함께 하시면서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세 번째 모델링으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님의 삶은 언제나 본보기셨습니다. 그냥 본보기도 아니고 언행일치의 본보기셨습니다. 어쩌면 말보다도 행동이셨죠. 하기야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 가운데 거하셨는데 이 세상에 말 잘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대대장 운전병이었습니다. 항상 대장님이랑 함께하면서 그분의 말이나 또한 성격을 파악하고 또 그분이 항상 교훈을, 이렇게 인생에 대한 교훈을 많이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말씀을 들어보면 뭔가 항상 좀 품위가 있으시고 뭔가 모르게 거룩한 거예요. 아, 이분 기독교인이구나. 하나님이 또 나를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붙여주셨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군종도 같이 했는데요. 그 목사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기로 그 양반 말은 안 하는데 말하는 거 보면 기독교인 같다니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느 날 제가 기회가 돼서 대대장님 심부름으로 댁에 가게 되었어요. 근데 깜짝 놀랐던 것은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액자에 대대장님이 스님들과 손을 잡고 사진을 찍은 겁니다. 그리고 집에 더 들어가니까 명주알이 있고 불교 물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분 불교인이었던 거예요. 말은 누구나 합니다. 그러나 그 말에 책임을 지는 사람들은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디도서 1장 16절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말만 이렇게 하시고 높임 받으려고 하셨습니까? 그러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버렸던 죄인들, 세리들, 과부들, 창녀들, 그런 사람들을 찾기에 기꺼이 하셨고, 또한 종이 주인의 발을 닦아주던 문화의 시대에서 예수님은 기꺼이 자신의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분이셨습니다. 이처럼 교사의 직분을 맡은 사람이라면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오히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애쓰는 것이 더 필요하다는 것이 생각이 듭니다. 아이를 임신한 어머니는 밖에서 마땅히 먹을 게 없어요. 왜냐하면 밖에 음식들은 다 조미료 들어가고 화학식품 들어가고 뭐가 들었는지 모르잖아요. 그 밖에 음식 먹으면 내 아이가 먹는데 어떻게 먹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런 관계를 학생과 교사의 관계라고 생각을 했어요. 주일에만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세상에 나가서는 세속적인 것만 먹고 취하고 그렇게 뻔뻔하게 살면 내가 맡은 영혼들이 내가 먹은 내 안에 있는 그 나의 영혼들이 그걸 그대로 먹는데 그거 어떻게 합니까? 물론 그래서 우리에겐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의 결심은 뭔가 위대한 행동이 아니에요. 작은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각 안 하는 거, 그냥 십일조의 의미를 실천하는 것, 내가 예배를 귀중하게 여기는 그런 태도를 나의 아이, 나의 학생, 나의 제자, 나의 열매들이 바라보고 있다는 것, 그것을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교사에게 받는 영향은 얼마나 크냐면요, 우리의 기분이 날씨에 영향을 받는 것보다도 어마어마해요. 희대의 범죄자 신창원 다들 아시죠? 죄수 신창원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금 나를 잡으려고 군대까지 동원하고 어마어마한 돈을 쓰는데 나 같은 놈 태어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다.
내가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너 착한 놈이다, 그렇게 머리 한번 쓰다듬어 줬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다. 5학년 때 선생님이 너 돈 안 가졌는데 뭐하러 학교 왔어? 빨리 꺼져! 이렇게 소리쳤는데 그때부터 내 안에 악마가 생겼다. 그렇게 신창원이 얘기를 했습니다. 참 무섭지 않습니까? 교사의 영향력, 교사의 말, 행동 하나하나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어쩌면 저에겐 교사셨습니다. 어렸을 적에 교회가 너무 가기 싫으면 아파 죽겠다고 엄마한테 막 이렇게 땡깡을 부리곤 했어요. 너무 아파 죽겠다고, 나 오늘은 진짜 너무 아프다고. 그러면 저희 어머니께서 뭐라 그러셨냐면, 그럼 교회 가서 죽어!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또렷한 눈으로 흔들리지 않고 저를 그렇게 바라보셨습니다. 더욱이 교사는 학생들에게 도전이 되어야 합니다. 학생들은 어떻게 했을 때 교사에게 배우려 하냐면요, 교사의 만남에서 수준 차이를 느꼈을 때, 아, 저 선생님에게는 내가 따라잡을 수 없는 신앙의 비밀이 있구나, 그런 도전을 받을 때 학생들은 배우려 달려든다는 겁니다. 저는 입대를 하면서 그래, 난 이곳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거야, 복음을 전하자 하는 그런 선교적 사명으로 입대를 했습니다. 선임들이 기독교에 대해서 물어보면, 아, 또 나는 안다고, 나 이제 기독교의 진리는 무엇이고 구원은 뭐야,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교회로 데려오기는 너무 어려웠습니다. 한편 생활관의 기독교인 분대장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군대라는 그런 명령체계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강팍하지 않고 너무도 배려심이 많았습니다. 항상 모범이 되고 인기도 많고 착하고 욕도 안 하고 폭력도 안 하고 오히려 자기가 뭐든지 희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 사람들이 그 분대장을 너무 좋아한 거예요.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갑자기 교회를 다들 가기 시작하고 모든 소대가, 우리 소대가 모두 다 교회를 다니게 되는 그러한 역사를 저는 봤습니다. 솔직히 저는 그때 그리스도인으로서 많은 회의감에 찾아들었고요. 그리고 도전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일까? 그렇게 도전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학생들에게, 나의 자녀에게, 내 제자에게 도전을 주고 계십니까? 아이들은 시도 때도 없이 뭐든지 막 질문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우리 아이들이 아무리 철없이 교회에 와도 배우고자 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질문을 마구 하는 거예요. 교회의 미래를 세우는 교사들이 능력 있는 기도와 그리스도인의 삶의 열정을 살아갈 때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고 도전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선한 도전을 이끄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끝으로 우리 교회 교육의 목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모든 것은 목적이 있잖아요. 미용실에 왜 갑니까? 머리를 자르러 가죠. 어느 날 제 친구가 머리를 깎고 와서 막 노발대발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요즘은 남자도 머리 깎는데 굉장히 비싼 곳은 비쌉니다. 막 10만 원, 20만 원 그렇게 하는 곳도 있어요. 비싼 돈 주고 머리를 깎았는데 거기서는 머리 조금만 자르고 이 잘랐다고 돈 엄청 많이 냈다고 나 다시는 저기 안 간다고 너도 거기 절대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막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아, 우리 한국교회는 어떨까? 당연히 변화가 있어야 하는 이 한국교회 안에서 우리는 어떤 변화를 추구하고 있을까? 우리 아이들은 이 교회를 왔다 나가면서 얼마나 변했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죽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교회의 최우선의 목적은 영혼을 살리는 것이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교육은 학습자들에 대한 이해로부터 출발합니다. 즉 인간 이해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교육학에서 교육은 어원적으로 그 사람에게 있는 가능성이나 재능, 그러한 것들을 끌어내서 자아를 실현할 수 있게 하는 것을 교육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인문주의적인 사고예요. 인문주의는 뭐냐면 그냥 인간적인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심리학적 이론에서 인간 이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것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현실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성경으로 이 세상을 이해합니다. 기독교인이 일반인과 다른 것은 성경으로 이 모든 세상을 이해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인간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하나님과 하나여서 생명력이 있었고 행복했지만 불순종과 죄로 죽고 죄와 욕심에 따라서 불행하게 살게 된 그런 존재로 이해합니다. 이러한 바탕에서 교회 목적 중에 첫 번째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죽은 영혼이 구원받는 것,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소유하는 것, 일단 사는 것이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최근 2013년에 복음주의 베스트셀러 작가인 에릭 머텍서스는 이런 조사를 했어요. 왜 그들은 기독교를 떠났는가? 라는 기고에서 신앙을 잃어버린 많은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고 분석을 했습니다. 물론 미국 언론의 얘기지만 미국의 전철을 밟는 듯 닮아가는 우리 한국교회에 대해서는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대부분의 청년들이 답은 그동안 교회가 생각해왔던 것이랑은 상당 부분 반대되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그중 한 명인 필이라는 청년은 자신이 다니던 교회의 청소년부 목회자가 바뀌면서부터 교회를 멀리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대해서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가르쳤던 이전 목회자와는 달리 새로운 목회자는 성경 시간을 줄이고 다른 활동을 늘렸다고 말합니다. 어텍서스는 필에게 신앙적인 도전을 주기보다는 그의 비위를 맞추고자 했던 교회의 시도가 오히려 그를 신앙에서 떨어뜨렸다, 그렇게 말합니다. 글쓴이는 오늘 청소년 사역의 대부분은 어떻게 하면 그들이 지루하지 않을까? 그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그것에 너무 시간을 많이 할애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가르치기보다 즐겁게 놀아주고 친구만 되려고만 하는 그런 교회는 어린 교인들이 점차 교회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결국 필과 같은 무신론자들을 배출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우리의 교육의 방향이 무엇이냐는 그런 얘기예요. 예수님이 단순히 이익을 위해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저 한 위인으로서 이 세상을 조금 더 옳게 하는데 이바지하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죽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 오셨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따랐으며 사도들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은혜와 평강이 있는 것, 교회가 거룩함으로 세워지는 것, 그것을 말했습니다. 위대한 설교자 스펄전도 그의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의 말을 빌리자면 실용적인 것이 성경의 진술들과 설교 내용을 결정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 실용적인 것이 성경의 진술과 설교에, 교회의 방향에 결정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경고했다는 겁니다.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것, 그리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떡을 떼며 교제하고 거룩함으로 세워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교육이 아닐까요? 그 후에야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와 소명을 발견하고 3%만 있어도 온 바다가 썩지 않게 하는 그런 소금처럼 동굴에도 출구가 되는 그 핏줄기 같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리더들을 세우는 것이 우리가 바라야 할 교육의 목적인 줄을 압니다. 이것이 우리의 방향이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의 미래를 세우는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물방울 하나가 땅에 계속 떨어지면 그 주변에 이끼가 자라나고 풀이 자라나고 생명력이 넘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기도의 눈물, 하나님의 사랑의 눈물을 계속 계속 한 영혼에게 떨어뜨린다면 그 아이는 변화될 것이고 그 아이는 생명력을 얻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영혼을 살리는 교회, 영혼을 살리는 그런 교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교회의 미래를 걱정하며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우리가 영혼을 살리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실용적인 것, 이 세상의 눈에 즐거운 그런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는 교육을 하는 교사들과 교역자들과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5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